마음이 조금 예쁘게 움직여야 되니까 무용과.
무용을 전공했는데 디지털 백신 총 349억짜리 프로젝트가 됩니다.
네.
2024년 12월에 끝나요. 그게 끝나기도 전에 24년 7월에
새로운 프로젝트 또 줘.
초거대 AI 저에게 짧은 한 문장으로 지금 설명해 주세요.
예, 맞춤형 서비스를.
하정우 센터장님, 맞춤형 서비스요? 무용 전공을 했죠.
예, 무용 전공을 했고요.
네.
갔어요, 안 갔어요? 권성동 의원실에.
권성동 의원님실에는 갔습니다.
신화건설의 대표가 권성동 의원의 사촌 동생인 거 아셨죠?
아, 저는 몰랐습니다.
뭔가 커넥션이 있는 거죠. 김형숙 교수를 또 디지털 플랫폼 정부위원회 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위원장은 김창경 안양대 교수를, 김형숙 교수의 든든한 후원자. 예산을 같이 따요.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처사촌 동생, 윤석열 대통령의 40년 지기, 아버지끼리 친구. 신화건설은 뭐냐면 마음건강 서비스 개발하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겠다라고 김형숙 교수랑 같이 349억을 따요. 신화건설의 오너는 누구냐? 권성동 의원의 사촌 동생입니다.
팬데믹 대비를 위한 백신 개발과 관련 R&D 예산도 깎았습니다.
팬데믹 대비를 위한 백신 개발.
네.
요게 아까 얘기한 349억짜리 포스트 코로나를 위한 우울증 디지털 치료제 개발. 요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김건희 예산 깎아 나 삐졌어. 그래서 비상계엄했어라고 바보가 실토를 하는 거죠.
실토네 이거는.